한낮의 태양보다 눈부신 네온사인, 비틀거리는 사람들, 그리고 무언가를 기다리는 길게 늘어선 줄. 홍대의 밤은 사냥을 위한 최고의 장소이자 최적의 시간입니다.
아, 신세계네. 금요일은 금요일이다.
새로운 야생에 도착한 곽준빈의 얼굴에 설레임이 가득합니다. 모두가 사냥에 집중하고 행동하는 장소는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이런 야생의 땅에서 과연 곽준빈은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이 실감나는 야생의 모습은 곽준빈을 더욱더 흥분시킵니다.
야, 준빈아. 저기 뒤에 있는 두 명 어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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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Stop, stop, stop. 거기 하얀색 스웨터 어때?
와, 씨. 영화배우 뭐.
그치? 갔다 올게.
어?
곽준빈과 동료도 본격적으로 사냥을 시작해봅니다.
예, 저희도 두 명이거든요.
아, 진짜요? 어, 어디예요?
어, 같이 저기, 저기 검은색 혼자 서 있는 친구 보시나요?
이 동료는 경험이 많은 듯합니다.
네.
네, 같이 술 한잔 하시죠.
네, 저희 십 분 있다 나갈 거여가지고.
아, 그러세요? 예.
네, 그래요. 재밌게 노세요.
감사합니다. 아, 다 됐는데, 씨. 야, 준빈아, 내가 오면서 또 괜찮은 사람 봤거든?
어? 뭐라고?
괜찮은 사람 봤다고!
어어어.
갔다 올게!
어디? 또?
사냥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지칠 줄 모르는 체력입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오늘.
너무 남탕인가 보다.
준빈아, 너가 한번 해보자.
네? 아, 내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다.
아, 그러니까 해봐야지. 나 방금 두 번이나 했잖아. 아, 그러니까 해봐. 나 얼굴 팔려서 더 하기 힘들어.
아니, 하기 싫은 게 아니라 솔직히 내가 해서 되겠나?
아, 그런 게 어딨어. 야, 할 수 있어. 어? 야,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남자는 뭐야? 자신감이야.
머뭇거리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아, 저기 보이지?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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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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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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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할 수 있다. 준비. 남자다.
아,
제대로 긴장한 탓에 사냥감에 다가가는 것조차 버거워 보입니다. 자신 없는 곽준빈은 사냥감을 눈앞에 두고도 지나치고 맙니다. 동료는 사냥에 나선 곽준빈을 말없이 응원합니다.
저기요. 저기요.
뭐야?
같이 노실래요?
예? 어, 아니요.
네?
안 놀 거라고요.
아.
저기 혹시 이야기 다 끝나셨어요?
네?
가끔은 남의 사냥감을 가로채가는 하이에나 같은 녀석들도 존재합니다.
뭐래?
시끄러워서 잘 안 들리나 보다. 클럽 원래 이렇게 소리 크게 트나.
야, 첫 시도 치고 좋았어. 원래 깨지면서 배우는 거야.
솔직히 개 떨었다. 이건 뭐고? 위스키?
너 주려고 샀어, 선물.
아, 내 술 별로 하지도 못한다. 그리고 존나 비싼 거 아이가?
야, 준빈아, 이게 오늘 우리 필살기야.
뭐? 필살기?
필살기!
곽준빈은 비장의 무기를 들고 두 번째 사냥에 나섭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위스키 샀는데 같이 드실래요?
네?
위스키 샀는데 같이 드실래요?
아, 아니요. 저희끼리 할 얘기 있어서요.
첫 술에 배가 부른 법은 없죠.
죄송한데요. 그거 왜 들고 다니는 거예요?
네?
그거 왜 들고 다니는 거예요?
아, 이거 저 위스키 샀는데 같이 먹을 사람이 없어가지고 찾고 있어요.
그럼 우리랑 마시려고 산 거네. 여기서 먹어요. 지혜야, 괜찮지?
진짜요? 저기 잘생긴 친구도 있는데 데리고 와도 돼요?
<laughs> 안 잘생겨도 돼요. 같이 마셔요.
오, 씨! 지금 바로 데리고 올게요. 야, 원비야, 됐다. 아, 진짜.
예상보다 훨씬 손쉽게 성공한
야, 내가 뭐랬어? 필살기를.
네.
곽준빈과 동료입니다.
가자, 가자. 어딘데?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벌써 드시고 계셨네?
아, 이거 맛이 궁금해서 아주 조금 먹어봤어요.
아,
한잔해요.
그 저희 자기소개 같은 거 할까요?
아, 네. 저는 스물네 살 최원빈이고요.
저는 그 동갑 곽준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스물두 살이에요. 아, 이름은 조서령이고요. 얘는 스물두 살 홍지예요. 자기소개 됐죠? 이제 짠 할까요? 짠!
짠.
반, 반갑습니다. 어, 어, 그,
여성들의 급한 전개에 곽준빈과 동료는 당황한 듯 보입니다.
우리 게임 할까요?
아, 게임이요? 아, 게임 너무 좋죠.
일!
이.
삼!
<laughs> 야, 너 왜 맨날 걸려?
와, 어, 술 진짜 잘 드시네요.
비교적 손쉽게 사냥에 성공한 곽준빈과 동료는 이 혹독한 야생의 땅에서 순간의 행복을 맛보는 중입니다. 야심차게 준비한 비장의 무기가 예상보다 빠르게 소진됩니다.
아, 아, 너무 취한다. 뭐야, 벌써 다 먹었네? 이거 한 병 더 시킬까요?
어?
아니, 우리 너무 많이 마시지 않았나?
뭘 많이 먹어. 이제 시작인데.
여러분들 재밌게 놀고 계신가요? 여기서 스테이지 이벤트! 춤을 가장 잘 추는 사람한테 위스키 서비스 드립니다.
대박. 오빠, 오빠, 춤출 줄 알아요?
아, 나 춤 진짜 못 춰.
나, 나도 쇼미에서 래퍼 춤추는 못 봤는데?
그럼 오빠가 추면 되겠다. 일어나! 일어나!
아니, 나 보기만 해가지고.
빨리 나가봐요. 다른 사람이 타간다, 얼른. 위스키 타면 진짜 우리 내일 오후 세 시까지 술 먹을 수 있다.
여성의 달콤한 제안, 곽준빈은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습니다.
야, 너 진짜 하려고?
아씨, 야, 내일 어차피 기억 안 난다.
와, 오빠 멋있다!
동료는 곽준빈의 처절한 몸부림이 못내 안쓰럽습니다.
묘한 낌새가 느껴집니다.
왜, 왜? 저 오빠 춤 때문에? 아니. 나 술을 좀 많이 마시. 그래, 조금만 참아. 오빠, 오빠, 우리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어, 다녀와, 다녀와.
목적을 달성한 두 여성은 재빨리 자리를 피합니다. 후회의 몸짓은 절정에 치달읍니다.
아, 그만 쳐, 그만 쳐.
왜?
아, 그만 쳐. 빨리 와.
왜 뭐고? 결심초인데 위스키 안 주노? 어? 결심초인데? 와. 야, 여자들 어디 갔노?
화장실.
화장실? 가방이 없는데?
어? 아, 아, 맞다.
눈앞에서 사냥감을 놓쳐버리고 말았군요.
야, 이게 말이 되나? 원래 이런 곳이가 뭐 그지 새끼들이가.
아, 홍대클럽 빡세네. 나도 이런 경우 처음이긴 해.
씨발 가다 씨, 치여라 씨.
사냥에 실패한 곽준빈이 저주를 퍼붓는군요.
누구랑 카톡하노? 여자친구가
아니,
뭐 해장하러 가자고?
아니. 아,
여자네?
그래. 내가 혹시 몰라서 디엠 보냈는데 오고 싶으면 와도 된대.
와, 니 진짜 대단하다. 니 다르네. 야, 얼굴 보자, 얼굴. 아, 얼굴 나온 사진 제대로 없네? 보통 못생긴 애들이 지 얼굴 안 올리지 않나?
아, 준빈아, 놀 때 얼굴 너무 따지지 마. 이렇게 디엠 답장까지 하면서 술 먹자고 하는 열이 가진 친구 진짜 찾기 힘들어. 너 오늘 만난 여자랑 결혼할 거야?
할 수도 있는 거야, 이거.
그래? 어, 야, 마음가짐은 좋다. 야, 암튼 가자. 너 이렇게 집 갈 거야?
벌써 사냥을 마치고 돌아가기엔 너무 이른 시간입니다.
안 되지. 가자.
아, 얼굴은 모르니까 누군지 알 수가 없네.
저희 순댓국집 왔는데 어디 계세요?
야, 준빈아. 저 사람인 것 같은데? 아, 뭐, 귀신 아이가. 그냥 가자.
아, 준빈아, 너 자꾸 아마추어 같은 소리 할래? 야, 귀신이어도 여자면 놀아야지 마. 아, 무서운데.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잠시만요, 저희 일행 있거든요.
네.
저기 서아 씨 맞으십니까? 저기 서아 씨 맞으신가요?
네, 맞아요.
곽준빈의 두 번째 사랑이 이렇게 시작되는군요.